2021년 1월 2일입니다. 토요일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1월서부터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서부터 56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1장 26절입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신 바와 거룩하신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렸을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부로는 만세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부수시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옷으로 입히셨으며 부자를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바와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신앙은 나의 세계, 나의 자아관, 나의 주관에서 하나님의 세계로 초대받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세계로 초대받고 부름받는 그 과정 속에 기가 차고 황당하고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이상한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노아가 산 위에 가서 방주를 만들라라고 하는 희한한 상식 밖의 요청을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됩니다. 사람들로부터 근 100년이 이상 되는 멸시와 조롱을 받기도 하고 정신 나간 사람으로 여김을 받게 되었지만은 하나님의 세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믿음과 확증을 가지고서 그곳에 응답하게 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편안하고 등 따시고 배부르게 잘 사는 사람이었는데 나이 75세가 되어서 집 떠나고 새로운 곳에 가서 한번 도전해보지 않겠냐라고 하는 하나님의 세계에 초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너는 많은 조상의 아버지가 되겠다 그랬습니다. 자녀가 없어서 후사가 없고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버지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조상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100세에 그에게 아들을 허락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기이한 세계로 그를 초대하여 주신 것입니다. 오늘 가브리엘 천사, 그 가브리엘 천사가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는 어떻게 말씀하셨냐고 하면은 어제 말씀인데요. 1장 19절에 보게 되면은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서 수종드는 천사 가브리엘이라 말하게 되면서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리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라고 하는 것이죠. 가브리엘 천사는 하나님의 good messenger로서 good news를 전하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좋은 소식이 마리아에게는 굉장히 이상하고 당황스럽고 황망한 그러한 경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천사 앞에 설득당하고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고백하면서 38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받아들이고 수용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세계를 나를 통하여서 열어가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나는 내 입장의 유불리를 따라서 따지고 판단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올 때 내 입장에서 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고백한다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밑그림을 멋들어지고 특별하고 의미 있게 그려가신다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의 상황이 불편할 수도 있고 해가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이며 초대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자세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약혼자가 있긴 하지만은 그 남자 없이 애를 갖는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약혼자의 애가 아닌 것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과연 좋은 소식이고 은혜일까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의 조건 없이 하나님의 조건과 계획을 가지고서 우리의 삶을 몰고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결국 나를 위해서 일하시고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뤄가시는 것을 고백하면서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 속에서 첫 번째 우리가 이 신년에 고백해야 될 것은 받아들임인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 내게 다가오셔서 감화와 감동과 인격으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서 받아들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관계입니다. 관계를 맺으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요. 결혼 생활과 같이 신앙생활은 혼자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혼 생활도 반드시 옆에 짝꿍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신앙생활도 결코 혼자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기이하고도 황당한 일이 이 마리아에게 벌어지게 되자 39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디로 갔다고요? 예루살렘 성전으로 갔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람들 많고 대학촌에 아주 정말 뛰어난 사람을 쫓아갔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도시 문명 가운데서 나를 풀어주고 내 응어리를 정말 헤아려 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을 찾아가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산골의 한 동네로 찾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찾아가게 되었던 여인은 엘리사벳인데 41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라고 말하게 됩니다. 성령의 충만한 자를 찾아가서 내게 이렇게 벌어지게 되었던 처녀가 애를 갖게 되는 이 해괴하고 이상한 일에 대하여서 문제를 구하고 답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찾아가는 그 교제의 모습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돈 많은 사람을 찾아, 공부 좀 많이 한 사람을 찾아, 영향력 있는 사람을 찾아, 내 성향의 어떠한 좋은 것들을 찾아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의 교제는 성령 충만한 사람을 찾아입니다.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을 찾아입니다. 진리와 사랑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나누면서 함께 격려하고 정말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을 우리 안에 함께 세워갈 수 있는 그 사람을 찾아입니다. 그것이 대도시의 화려한 것이 아니었고 산골의 그러한 비탈진 것이고 외진 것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사람으로서 그를 만난다라고 하는 것이 마리아에게는 가장 큰 기쁨이었기에 빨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산골로 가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2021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살기를 축복합니다. 산골로 가더라 하더라도 그래도 빨리 가는 그러한 결단과 과감함과 분명함이 있어야 됩니다. 누구 찾아서요? 성령에 충만한 사람을 찾아서 그와 더불어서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기쁨이 여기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함께 찾고 이해하고 뜻을 구하는 그러한 사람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안에 여러분들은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왜냐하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알고 경험하기 때문에 올 한해도 우리는 사람을 찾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그 사람을 찾아갈 때 영향력이 있는 대도시를 찾아가고 큰 도시를 찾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황당하고 당황스럽게 되었던 마리아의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일에 대하여서 누가 좀 알아줬으면 하면서, 누가 좀 응어리를 좀 풀어봐줬으면 이라고 하면서 그러한 갈급함과 고민을 가지고서 함께 나갈 때, 오늘 마리아가 성령 충만한 사람 엘리사벳을 찾아가서 함께 하나님의 일하심을 고백하게 되듯이 그와 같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만남의 축복이 있고 좋은 관계를 맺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오늘의 말씀을 보면서 또 묵상으로 경험하게 되는 것은 46절 이하에 보게 되면은 마리아의 찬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이 찬양 속에서 뭐라고 한마디로 고백하냐라고 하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49절에 보게 되면은 능하신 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Almighty God, 모든 것이 가능한 전능하신 하나님은 누구를 통하여서 일하시냐라고 하면은 52절에 보게 되면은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그랬습니다. 53절에 보게 되면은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게 하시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이 처녀가, 이 젊은 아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게 되는 그 신앙 고백은 고린도전서 1장에서 보게 되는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과 같은 그러한 고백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 세상에서 미련한 자를 들어 쓰셔서 지혜롭다라고 하는 사람을 향하여서 낮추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이 마리아의 고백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자기 만족과 자기 배부름으로 끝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주시게 되었던 만족과 기쁨과 은총을 내가 경험하고 누리게 되는 것은 반드시 옆으로 퍼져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주시게 되었던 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너는 복이 될지라, 그리고 옛날 성경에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라고 하는 말씀은 복받아갖고 나만 배부르고 나만 기쁘고 나만 즐거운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 속에서 함께 나누는 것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좋은 소식이 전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좋은 소식을 통하여서 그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아가게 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함께 나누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 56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엘리사벳을 찾아가서 함께 석 달쯤 머물면서 그와 더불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되었고, 거기서 자기에게 일하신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권세 있는 자를 내리치시고 오히려 비천한 자를 높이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확증하며 찬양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부끄러움, 마리아의 연약함, 마리아의 황당함, 그것이 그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종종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인 것입니다. 지난 2020년은 황당한 한 해였습니다. 그 황당한 한 해가 여전히 올해도 지속되고 있고 상반기까지는 무전히 이렇게 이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지혜가 없고 능력이 없어도 짐작하고 판단할 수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황당한 세계 속에서 마리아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나의 세계 속에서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의 세계 속에서 한번 빠져들어오면서 함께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함께 보지 않겠니? 라고 하면서 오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순종하며 따라가면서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순종하는 그 고백을 갖고 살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만남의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 만나야죠. 은혜 충만한 사람 만나야죠. 진리와 사랑과 인자로 살아갈 줄 아는 믿음의 사람 만나야지 내 신앙도 자라고 그 자랐던 신앙을 가지고서 남들에게도 더 좋고 귀한 것들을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복과 은총을 우리 모두가 누려가야 될 텐데 2021년 새해에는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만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좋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세계를 향하여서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의 사람들이 이 아침에 기도하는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지난 한 해의 황당함을 뒤로하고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새로운 세계를 열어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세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세계가 되기를 원합니다. 가브리엘이라고 하는 좋은 소식을 전하는 그러한 천사가 마리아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굉장히 불리하고 삶의 모든 것이 다 엉켜있고 파괴되는 그러한 난감한 것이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마리아의 배를 빌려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 땅에 오게 되는 가장 크고 놀랍고 오묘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취되은 것을 저희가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마리아도 설득하여 주셨고 요셉도 설득하여 주셨듯이 따르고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감화와 감동이 있고 설득당하는 삶으로서 인도하여 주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 2021년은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가기 위하여서 받아들이고 수용하면서 하나님 앞에 설득당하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고백하며 나가게 될 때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남편이 되는 요셉이 받아들이게 되고 설득하며 함께 감화 감동하게 되듯이 또 이 마리아에게 엘리사벳을 만나게 되고 사가랴를 만나게 되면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살아가고 은혜가 충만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듯이 주님, 2021년에 만남의 귀한 축복이 저희들 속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사는 사람들, 진리로 사는 사람들, 은혜로 사는 사람들, 내 믿음을 더욱더 세워주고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함께 보고 누려갈 수 있는 만남의 축복이 있는 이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 잘 만나야지 우리가 행복할 수가 있고, 사람 잘 만나야지 우리의 길이 함께 더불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데, 주여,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석 달 동안 함께 만나고 교제하면서 믿음도 자라고 정말 신앙의 확증도 있게 되고 그 복과 은총을 나눌 수 있게 되듯이 우리도 그와 같은 복된 삶으로 나가는 이 한 해의 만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만나려고 하는 갈급함과 사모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리아처럼 연약합니다. 마리아처럼 비천합니다. 마리아처럼 부족한 것이 많은 우리의 형편입니다. 그러나 내게 다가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게 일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권능과 은총 가운데 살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들 지키시고 축복하여 주시어서 이 안에 하나님을 위하여서 승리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